오라비, 그때를 기억하오. 천구백구십사 년 봄, 한남동 순천향병원 맞은편 가을이란 카페, 가난티 절절 흐르던 말라빠진 한 여자가 했던 말. 저는 앞으로 참 잘 될 여자랍니다. 제가 출판기념회를 하는데 선생님이 오시어 축가를 불러주시면 두고두고 선생님 인생의 보람이 되실 겁니다. 출연료는 못 드립니다. 그 당돌함이라니. 오라비, 그때를 기억하오. 설마 설마 오시겠어? 모두가 믿지 않는 그 순간 무심인 양, 무관한 양, 무표정으로 헌팅 모자 눌러쓰고 기타 하나 달랑 소공동 롯데호텔 크리스탈 볼룸 명품 음색으로 도배했던 밤, 그 감동이라니.